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라클 써니입니다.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 좋은 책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책 제목은 조셉 머피의 마음 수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각을 어떻게 하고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너무 결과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읽으면서 부분 부분 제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짧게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 책이 나한테 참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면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읽어보세요. 마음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누구나 놀라운 마음의 힘, 즉 잠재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전혀 활용하지 않고 인생을 산다는 것은 너무도 아까운 일입니다. 좀 더 편리하게 생활하기 위해 전기를 다루는 법을 배우듯 우리 안에 있는 엄청난 능력이나 지식도 현명하게 사용하려면 활용법을 배워야 합니다. 저는 내 마음과 생각들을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는 법이 있다는 거를 지금에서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과 마음 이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앞으로는 훨씬 더 이렇게 좋은 것들만 맞이하고 더 좋아질 일만 남았다는 게 믿어지네요. 또 <clears throat> 잠자는 동안에도 우리의 잠재의식은 계속 활동한다네. 그러니 잠에 빠져 있을 때에도 잠재의식에 뭔가 좋은 암시를 주어야 하지 않겠나? 이거는 이 저자의 친구가 심리학자인 분이 한 분이 있대요. 그런데 이분이 병에 결핵에 걸렸는데 이렇게 잠들기 전에 이렇게 자기의 심리 상태를 편안하게 만들고 나서 잠자기 전 늘 이런 말을 했대요. 내 폐의 모든 세포와 신경 조직, 근육 이제 건강해지고 깨끗해지고 완벽해진다. 내 몸은 전체적으로 건강과 조화를 되찾아간다. 라고 이렇게 잠들기 전에 계속 말을 했대요. 그랬더니 한 달이 지나서 병원에 가보니까 그 결핵이 완전히 사라졌대요. 그래서 잠들기 전에 내 마음을, 잠재의식을 어떻게 이렇게 불어넣느냐에 따라서 그 암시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참 놀랍죠. 이렇게 잠들기 전에 어떤 사람은 설마 그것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기 나름이겠죠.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겠죠. 마음이 잘하면 부와 성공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살다 보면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사업이 잘 안 되거나 주가가 떨어져 손해를 입었는데 회복될 가망이 없을 때처럼 말입니다. 이럴 때 뒤를 받쳐준 어떤 수단이 있다면 얼마나 마음이 놓일까요? 잠재의식은 우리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사실 우리가 불안감을 떨치지 못하는 이유는 잠재의식의 문을 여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퍼내어도 마르지 않는 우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잠재의식이 아무리 퍼내어도 마르지 않는 우물이래요. 부자가 되고 싶거나 성공하고 싶다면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어. 이젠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어. 이젠 성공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해봅시다. 하루에 5분 서너 번씩 이런 말을 반복해보면 스스로도 놀랄만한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잠재의식 속에다가 내 생각을 불어넣으라는 거죠. 계속 되풀이해서 잠재의식이 습관화될 수 있게. 부에 대한 인식은 수준을 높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은 하루에도 여러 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돈이 좋다. 나는 돈을 현명하게 건설적으로 분별력 있게 쓸 것이다. 내 생활에서는 돈이 끊임없이 순환한다. 즐거운 마음으로 돈을 내면 멋진 방법으로 몇 배가 되어 돌아온다. 돈은 아주 좋은 것이다. 아주 좋은 것이다. 보통 사람들이 돈에 대한 인식은 잘 나타내지를 않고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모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대요. 그런데 마르지 않는 우물처럼 넘치는 부는 생각과 마음으로 내가 취할 수가 있는 거래요. 그러니까 먼저 돈이 나쁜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나는 돈을 사랑하고 나한테 오는 돈은 나는 좋은 곳에서 쓰고 좋은 방법으로 내가 사용할 거다라는 그런 말들을 늘 생각과 입으로 뱉어내라는 거죠. 먼저 돈을 먼저 사랑하래요. 돈을 사랑하고 마음을 열면 돈은 내게로 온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 마음은 흙과 같은 것이래요. 이렇게 흙에는 씨앗을 뿌리면 어떤 씨앗이든 흙은 받아들이잖아요. 그 흙은 씨앗이 좋은 씨앗이든 나쁜 씨앗이든 일단 흙에 뿌려지면 뿌리를 내리고 흙은 그 환경을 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흙이래요. 그러니까 이 흙에 우리 마음에 우리가 씨앗을 뿌리는 거는 우리의 책임이라는 거죠. 우리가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은 결과를 올 것이고, 나쁜 생각으로 나쁜 생각의 씨앗을 뿌리면 그 나쁜 생각이 뿌리를 내려서 열매를 맺는다고 해요. 물론 우리가 아무리 잠재의식에게 꾸준히 확신에 찬 암시를 던진다고 해도 의심이나 두려움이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침에 눈을 뜨며 가다듬었던 혹은 몇 시간 전에 다짐했던 각오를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바로 그 순간이 우리가 마음속에 씨앗을 심은 때입니다. 그 씨앗은 이제 마음 저 깊은 곳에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마음의 법칙이 구현되는 과정입니다. 마음의 법칙을 따르면 예외 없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이나 절망 같은 부정적인 생각의 씨앗을 좀먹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읽다가 책을 듣고 영상을 찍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평상시에 어떤 씨앗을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이라는 흙에 뿌리느냐가 너무나 중요하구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어진 환경을 그대로 보고 그대로 인정하고 더 이상 어떤 노력을 안 하잖아요. 그런데 그 씨앗조차도 그 종류를 만드는 것도 결국은 우리의 마음과 잠재의식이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생각을 아주 내 환경이 어떠하든 실패해 있는 사람도 좌절해 있는 사람도 그 환경을 무시하고 이제부터 나는 앞으로 좋은 환경을 만들 거야. 나는 앞으로 점점 더 잘 되어질 거야. 나는 앞으로 점점 더 무엇을 할 거야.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입술로 계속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 그렇게 하루에 몇 번씩 한 5분이라도 서너 번씩만 해도 생각 자체가 틀려진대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안 된다 한들 우리가 잃는 것도 없고 어려운 것도 아니고 우리 한번 해보기로 해요. 또 이 책 읽다가 좋은 거 있으면 또 찍을게요. 안녕.